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8월 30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은 수원에 가면 꼭 한번 먹어봐야 하는 한정식을 소개합니다. 수원시 영통구 하동 수원 컨벤션센터 3층에 위치한 특별한 한식집 행궁 정찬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연매출 36억 원을 판매하는 곳으로 상호 행궁 정찬 이름은 정조의 효심과 백성에 대한 애민정신이 여기 수원에 깃들다 라는 뜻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근처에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있어 광교 맛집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집은 웨이팅이 30명에 이를 정도로 항상 손님들로 붐비기 때문에 조금 일찍 방문해야 합니다. 주인장 이길래 고수는 요리 경력 25년으로 다양한 음식을 다루는 빠른 손놀림으로 자신만의 비법으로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하는데 연매출 36억 원이면 하루 1,000만 원 매출을 올리는 집입니다. 메뉴는 간장 꼬막 정식 등 행궁 밥상과 보리굴비 정식, 한우 불고기 정식 등 행궁 정찬이 있는데 취향대로 골라 주문하면 됩니다. 내부는 한쪽 벽면은 통유리로 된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 광교 호수가 보이는 탁 트인 전경과 city view가 동시에 펼쳐지기 때문에 힐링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집입니다. 보리굴비 정식은 한정식 집답게 엄청난 가짓수의 밑반찬이 나오는데요. 해파리 냉채, 백김치, 연근 샐러드, 호박 샐러드, 잡채, 가지튀김, 꼬막 간장 무침, 매생이전과 꼬막 초무침 등 10여 가지 이상의 화려한 한상 차림 음식들이 나오는데요. 특히 매생이전에 꼬막 초무침을 넣어서 싸먹는 맛이 인기가 많습니다. 밑반찬과 메인 요리까지 모든 음식은 간도 잘 되어 있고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 재료들과 잘 어울립니다. 꼬막 초무침 양념은 새콤달콤한 파인애플을 갈아 마늘, 양파, 매실액, 사과, 식초 등을 넣고 고추장과 함께 섞어주면 꼬막 초무침 양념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무생채, 미나리, 꼬막 등을 넣고 비법 양념에 무쳐주는 꼬막 초무침도 인기가 많습니다. 보리굴비는 기름진 굴비와 쌉쌀한 녹차물에 밥을 말아 먹게 되면 비린내가 나질 않고 고소하고 짭조름하면서 아주 부드럽다고 합니다. 비린내 없이 쫄깃한 보리굴비의 맛은 쌀뜨물에 녹차가루를 넣고 겉보리하고 녹찻잎을 넣어 보관 중이던 보리굴비를 넣고 충분히 불려준 뒤에 손질한 다음 겉보리를 넣고 6분 정도 60%만 익혀준다고 합니다.
꽃보리를 넣고 찐 보리굴비가 고수의 비법이었습니다. 이 6분 정도 찐 굴비는 주문 즉시 센 불에 10분 정도 구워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마성의 식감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고수는 손님 한 명의 웃고 울던 초심을 잃지 않겠다고 합니다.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 수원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하는 특별한 한정식 행궁 정찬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